자이언츠의 타순 확인해드립니다. 일 번 김주찬, 이 번 손아섭, 삼 번 조성환, 사 번 이대호, 오 번 강민호, 육 번 가르시아, 칠 번 전준우, 팔 번 정보명, 구 번 문규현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. 팀 레딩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다섯 경기 나와서 일 패만을 기록하고 있고 평균 자책점 육 점 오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피 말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.
<laughs> 그렇죠.
밀어친 타구 이루수 라인 드라이브 아웃으로 김주찬 선수가 물러났습니다. 잠시 중간에 좀 나오지 않다가 다시 이제 나오면서 삼 할 타율도 회복을 했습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선 오 구 땅볼이 됐습니다. 신명철 일 루 쓰리아웃. 일 번 이영호, 이 번 박한이, 삼 번 박성민, 사 번 최용호, 오 번 강봉규, 육 번 신명철, 칠 번 진, 아, 칠 번 진갑용, 팔 번 손주인, 구 번 김상수 선수가 출전하고 있습니다. 송승준 선수입니다. 스물네 경기에서 십이 승 육 패로 팀 내 다승 일 위 달리고 있는 송승준 선수입니다. 평균 자책점 사 점 육구를 기록하고 있는 송승준.
아무래도 편하겠죠.
예, 게다가 지금 이천팔 년 칠월부터 삼성전 연승을 계속해서 이어오고 있습니다. 유격수 플라이 아웃, 이 번 타자 박한이 오 구 당긴 타구 이 루 조성환 정면으로 굴렀습니다. 투아웃. 오 구 스윙 삼진 풀카운트. 육 구 벗어나면서 볼넷으로 일 루에 나갑니다. 타겟은 몸쪽 걷어 올린 타구 높게 떴습니다. 내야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.
포시즌을 대비하는 그 레딩 선수의 중간 영입이지 않느냐.
예, 가르시아의 타구가 높게 가는데요. 점프하면서 잡았습니다.
어.
멋진 수비를 보여주고 있는 이영욱, 그리고 일 루에서 아웃
아, 지금은 뭐 이영욱 선수가
선수입니다. 초구부터 휘둘렀습니다. 일, 이간 일 루수 김주찬 투수에게
지금 보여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감독으로서 조금 마음이 안 좋죠.
육 구 강민호가 마스크를 벗고 빠르게 뛰어가서 넘어지면서 잡았습니다. 투아웃. 이 구 밀어서 우중간으로 보냈습니다. 우익수 가르시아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
그 금지 사이가 아직 붙지를 않았다고 그래요. 조금 미세하게.
예, 그렇군요.
예.
유격수 김상수
입니다.
밀어친 타구 일 루수 한번 떨어뜨렸지만 그대로 직접 베이스를 밟았습니다.
있었겠죠.
예,
예.
투수 땅볼. 결국 이번 이닝 역시 롯데자이언츠 한 경기에서도 홈런 포함해서 사 타수 사 안타를 기록했습니다. 뱃 깨지는 소리가 났습니다. 유격수 쪽 느리게 구르고요. 문, 문규현이 잡아서 일 루.
조범현 감독이 이제 어떻게 생각할지가 관건이죠.
어떤 결정을 할지 참 궁금해지는데요.
그렇습니다.
만약에 예,
바뀌면 다 그렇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이유를 분석을 해봤는데, 자, 지금 히트앤드라인.
주자는 갖고 일, 이간을 빼면서 손주인은 삼 루까지 향하고 있습니다.
상대의 일, 이 번급 선발이 나왔을 때는,
주자는 다시 갔습니다. 이 루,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
아,
도루 성공 김상수. 육 구 배트를 던지듯이 스윙을 하면서 결국 타격을 보여줄지. 몸쪽공 스윙 삼진! 결정적인 아웃카운트 두 개를 모두 삼진으로 솎아내고 있는 송승준.
를 어떻게 적절히 이제 그 제구가 되느냐, 그것이 이제 관건인 것 같습니다. 자,
밀어서 우측에 안타.
아, 또,
갔습니다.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.
어,
시즌 쉰네 번째 도루 성공.
이걸 피하는 모습까지 보여줬습니다.
그렇군요. 손아섭 밀어친 타구 삼 루간 빠져나간 안타. 김주찬 삼 루에 멈춥니다. 삼 루와 일 루.
같습니다.
주자 삼 루 일 루시에 상당히 강했는데. 어허!
어,
어허!
어, 아, 지금, 그렇죠. 조성환 선수가 그 아무래도 몸쪽 볼에 대해서 저희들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순간에 지금 일어, 일어났는데, 예.
투 앤 투. 스윙 삼진.
아,
이 구 잘 갖다 맞힌 타구인데요. 좌익수 전진하면서 잡았습니다. 삼 루주자 김주찬이 홈으로 달려듭니다. 공도 홈으로. 그러나 중간 컷 먼저 득점을 올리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. 강민호의 희생플라이가 나오면서 스코어 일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. 삼 구 스윙 삼진.
아,
무사 만루에서의 한 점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?
메시지를 주거든요.
예.
그러다 보면은 가르시아 선수도 어떤 그런
사 구 떨어지는 볼을 따라가서 이번엔 이 루 쪽 땅볼. 앞서 조성환 선수와 교체 들어온 박준서
로이스트 사, 어,
높게 뜨는 타구 중견수 잡았습니다. 중견수 전준우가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
리드를 할 뻔했습니다.
음, 예. 전준우 밀어친 타구 오른쪽 우익수 내려오면서 잡았습니다.
에 의해서는 몇 번 대답, 그, 어필을 했죠.
예. 배 부러졌습니다. 위험하게 부러졌는데 자, 유격수 김상수가 따라붙어 봤습니다만 중견수 앞에 안타가 됩니다. 김규현 일, 이 간 일 루수 잡고 이 루 먼저 선행주를 잡습니다. 잘 안 되죠, 그게.
자신이 없으면은, 네, 안 됩니다.
몸쪽으로 휘어져 들어오는 볼. 네, 떴습니다. 삼 루수 잡았습니다. 손주인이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투수 옆 빠지면서 중견수 앞에 안타. 양현종 선수와 장원준 선수의 예도 마찬가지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.
아,
삼 루수 잡고 이 루 아웃! 일 루에서 아웃! 병살타!
따라가지 못하고 팔만 지금 따라가고 있는 상황이죠.
예. 밀었습니다.
어,
일 루수 박정현! 투수에게 아웃입니다.
그 뭐, 그 말 있지 않습니까?
타석엔 손아섭.
뭐 삼루가 핫코너다 그러는데, 어, 아,
높은 공을 밀었습니다. 왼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인데요. 담장을 직접 때렸습니다. 손아섭의 이 루타.
아, 굉장하네요.
이 공을 치네요.
그 보면은, 자, 삼성은 이제 포스트시즌을 데뷔한, 어,
박준서의 번트, 진갑용이 잡고 일 루.
눈으로 보는 그 스피드가 더 빠르죠.
아, 그렇군요.
예.
배 던지듯이 커트, 오른쪽에 뜨는 타구, 행운의 안타가 됩니다. 삼 루에 있던 손아섭을 불러드립니다. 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든 롯데자이언츠. 이 구 배 부러지는 소리가 났는데 이 루 신명철이 잡았습니다. 선발 투수 팀 레딩. 낮은 볼을 깎아쳤습니다. 중견수 내려오죠? 잡았습니다.
그런 선수가 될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 투 앤 원에서 투수에 빠졌습니다. 유격수 문규현 글러브를 갖다 댔지만 역시 그 옆을 뚫고 나갑니다. 선두타자 출루합니다. 변화구를 밀었습니다. 왼쪽에 높게 뜬 타구입니다. 좌익수 잡았습니다. 투구수 역시 현재까지 잘 조절이 되고 있죠. 다시 일 루! 일 루에서 아웃!
아,
결국 김상수를 잡습니다.
그 다른 팀에 가면은 마지막 마무리로 <laughs> 나갈 수 있는 그런 선수들이었죠.
마무리죠. 밀었습니다. 왼쪽에 높은 타구 좌익수 김주찬이 처리하면서 쓰리아웃. 올 시즌 서른일곱 경기 일 승 삼 홀드 이 점 일이의 평균 자책 기록하는 권오준.
뭐, 뭐 그 당시는 삼성에 있었던 그 뒤쪽에 던지는 선수들이 어느 팀에 가도, 아, 넘어갔, 넘어갔어요.
높은 타구입니다. 담장 넘었습니다.
넘어갔어요.
전준우 시즌 열여덟 번째 홈런을 권오준을 상대로 뺏어내고 있습니다. 스코어 삼 대 영을 만드는 롯데자이언츠. 예. 이어지는 타석 정보명 크게 돌렸습니다. 높게 뜨는 타구 우익수 박한이 처리하면서 원아웃. 투 앤 투. 오 구 스윙 삼진. 오늘 저희가 오프닝 때부터 말씀드렸던 어, 김주찬의 타구 높게 가죠? 원바운드로 담장을 때렸습니다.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 이 그렇죠.
그지? 아니면 잘 안 올 수가 있습니다.
예. 시즌 서른아홉 경기 등판한 백정현 선수는 이 패 삼 홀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풀카운트. 바운드볼, 볼 뒤로 빠지는 사이에 김주찬은 홈까지 달려듭니다. 스코어 사 대 영. 그리고 손아섭은 이 루까지 키우기 위한 훈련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삼 구 따라갔습니다.
그렇죠.
오른쪽에 떴습니다. 우익수 박한이 라인 근처 잡았습니다. 칠 구 높은 볼 골라내면서 오늘 경기 첫 출루가 칠 회 말에 나옵니다.
아, 그러면은 그 포크볼이라든지 위닝샷을 떨어지는 볼로 많이 간다고 생각, 아,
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. 박성민 이 루에 멈췄습니다.
어,
초구부터 돌려서 왼쪽으로 멀리 가는 타구 점프하면서 담장을 직접 때렸습니다. 박성민이 홈까지 달리고 일 루자 최형우는 삼 루에 멈췄습니다. 삼성 라이온즈의 첫 득점 칠 회 말에 나왔습니다. 끝까지 따라가 봤던 좌익수 김주찬 드러내고 있습니다. 떨어지는 볼을 따라갔습니다. 이 루 주자 묶어놓고 삼 루 주자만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스코어 사 대 이, 두 점 차를 만들고 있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 사 구 바깥쪽 들어왔습니다. 삼진! 홈을 보여줄지. 타석엔 대타 조영훈, 떨어지는 볼, 같은 볼에 배트이 돌면서 결국 이닝 마감됐습니다. 올 시즌 삼 승 사 패 일 홀드, 평균 자책점도 오 점 오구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
그렇죠.
예, 멀찍이 빠져 앉았습니다.
<laughs> 예,
바깥쪽 삼진! 스트라이크 볼. 사 구 높게 배트 위쪽에 맞았습니다. 삼 루수 유격수 파울 지역 근처 좌익수가 좌익수 최용우가 잡았습니다. 음, 그렇군요.
그렇게 보여집니다.
사 구 빠른 볼 땅볼이 됐습니다. 유격수 쪽 김상수 유연한 볼 처리 쓰리아웃.
강영식 선수입니다. 어제 공 하나 던지고 패전 투수가 됐던 강영식 선수였는데 그것이 이제 시즌 삼 패째였습니다. 삼 승 삼 패 사 홀드가 되고 말았습니다. 원 스트라이크 원볼. 삼 구 왼쪽으로 좌측에 안타!
아,
그리고 김주찬이 넘어지는 사이에 볼은 뒤쪽으로 흘러갑니다. 김상수 어디까지? 김상수 삼 루를 노립니다. 삼 루! 삼 루 들어갑니다. 지금 첫 타자에게 삼 루타를 허용했고 스윙 삼진! 숨을 곳은 없습니다. 풀카운트 승부. 팔 구 몸쪽에 볼! 김일엽 선수 시즌 서른 경기 나와서 이 승 일 패 삼 홀드, 평균 자책점은 오 점 삼육.
불안한 그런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삼 구 바깥쪽 밴 약간 부러지는 소리가 났는데 중견수 앞에 안타가 됩니다. 삼 루주자 김상수를 불러들였습니다. 스코어 사 대 삼, 한 점 차 따라붙고 있는 삼성 라이온스. 박성민의 적시타가 터집니다. 송승준 선수일 텐데요. 육 구 스윙 삼진!
어, 그러면은 떨어지는 볼 던져야 되지 않느냐.
투수 김일엽 잡고 일 루에 뿌리면서 이닝 마감됐습니다. 몸쪽 공 뒤로 떴습니다.
어,
포수 바뀐 포수 현재윤이 잡았습니다. 지금 예, 이런 자세는 정말 젊은 선수들도 좀 배워야 된다는 거죠.
그렇죠. 배워야 됩니다.
변화구를 따라갔습니다. 삼 루수! 그러나 베이스 맞고 튀면서 코너 쪽까지 굴렀습니다. 정보명 이 루까지. 예순두 경기에 나와서 팔십오 점 일 이닝 투구를 했고요. 구 승 삼 패에 구, 아홉 개의 세이브 기록을 했습니다. 평균 자책점 이 점 칠사.
그죠?
예. 안지만의 투투 피치. 오구 스윙 삼진! 과 안지만. 초구 땅볼입니다. 일 루 투수 안지만에게 살루 이 루 이닝 마감됐습니다. 바깥쪽 삼 구 삼진!
아, 양준혁 선수.
그리고 양준혁 선수가 드디어 나옵니다.
<laughs> 그렇죠. 양준혁 선수가 어떻게 보면 이군에 있으면서도 그 본인의 그 어떤 그 컨디션을 결국 떨어뜨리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뭐 어떤 결과가 나올지 한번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.
지금 위에 써있는 기록들 참 대단하잖아요. 초구부터 나갔습니다. 좌중간으로 가는데요. 좌익수 황성용 잡았습니다. 투아웃.
자, 감독으로서는 컨디션만 끌어올려주면은 포스트시즌까지 데려가겠다는 생각이거든요.
높게 바운드된 타구 이 루수 전진 일 루, 일 루에서 볼이 뒤로 빠집니다.
어.
강명구 그대로 이 루를 노리고 있습니다. 이 루까지. 자, 그러나 더그아웃 쪽으로 들어갔나요? 삼성 라이온즈의 마지막 희망이 살아났습니다. 동점 주자가 이 루에 나갑니다. 아니면 삼성의 마지막 희망의 불씨를 살릴지. 사 구 타격 일, 이간 일 루수 잡고 투수에게 토스! 경기 끝났습니다. 롯데자이언츠가 그대로 한 점 차 승리를 지켜냈습니다. 송승준이 시즌 십삼 승째를 거뒀고.